안녕하세요. 건강생활입니다. 지난밤 <laughs> 엄청 추웠죠? 지난밤에 무구들 하셨나요? 여기도 지난밤에 예보는 영하 10도라고 돼 있었는데, 새벽에 보니까 영하 14도더라고요. <laughs> 5시 한 30분쯤 잠이 깨서 요즘은 허리가 좀 시리고 찬바람이 불면 허리가 시려요. 엉뚱한 소리 하죠? <laughs> 허리가 시려서 저녁에 집에 가면 그 매트로 허리를 좀 지진다고 따끈따끈하게 허리를 지지고 있으면 잠이 스르르 와서 잠이 살짝 들어서 잠을 자요. <laughs> 그래서 잠을 조금 일찍 잔답니다. <laughs> 이제 노인네라 한 살 더 먹어서 그런가. 아무튼 허리 지진다고 누워있다가 잠을 살짝 잘 때가 많아요. 그래서 새벽에 또 잠이 깨는데, 잠이 5시 반에 깨서 혹시나 싶어서 온도를 봤더니 14도더라고요. 좀 놀래긴 했어요. <laughs> 10도까지는 그냥 괜찮겠다 했는데 14도라고 하니까 조금 마음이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쩌겠나, 천상 날 새면 이제 가보는 수밖에 없지. 그러고 부직포를 5겹을 덮어줬었거든요. 이 아이들을. 특별히 난방 장치 없이 그냥 하우스는 이중 하우스, 비닐은 요렇게 한 겹, 두 겹 저 밖에도 있죠. 하우스가 이중이에요. 그래서 비닐로는 이중을 덮어줬고, 가에도 저렇게 보온재를 <laughs> 은박 보온재, 바깥쪽은 은박이지요. 그 보온재를 은박을 저렇게, 바깥쪽은 은박 보온재를 저렇게 뺑 둘러 이렇게 하우스 뺑 둘러 이렇게 둘려줬어요. 그러고 여기는 <laughs> 이 아이들은 부직포 5겹 <laughs> 이렇게 덮어주고 지금까지 지냈어요. 근데 어저께가 제일 추웠죠. 영하 7도 10도 그 정도는 그냥 괜찮겠다 이제 그렇게 마음을 놨죠. 근데 14도라고 해서 놀래긴 했어요. 근데 아침에 오늘도 조금 부지런을 떨었죠. 추운 관계로, 많이 추웠던 관계로. <laughs> 그래서 오전에 와서 보니까 그냥 시원찮은 아이들 <laughs> 시원찮은 아이들 몇 아이가 얼긴 했어요. 그랬는데 그 아이들은 어차피 실험 삼아 한번 두려고 둬봤어요. 근데 요 아이가 의외로 요 아이가 얼었네요. 의외로 다른 아이들은 잘 있는데 이 아이가 얼었더라고요. 왜 얼었을까요? 제가 좀 약한가 봐요, 추위에. 근데 여기 있는 아이들은, 이 아이들은 또 괜찮아요.
이 염자도 여기다 놔뒀었는데 얘도 괜찮고 요 부용 요 아이도 괜찮았어요. 그랬는데 저 레티지아, 철화 이런 아이들 다 괜찮았거든요. 오히려 또 요 아이도 저번에 얼었다가 회복됐다고 했잖아요. 요 아이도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근데 저 레티지아, 철화 요 아이가 약한가 봐요. 요 아이가 얼었더라고요. 얼었는데 지금 이제 오전에 보니까 얼었었는데 얼음 표시 나죠? <laughs> 지금 오후예요. 근데 지금 이제 오후라 한번 아이들 다시 한번 둘러보고 조금 일찍 <laughs> 덮어주려고. <laughs> 또 요 아이가 수연 입구예요. 수연 잎이 멀쩡한 애가 떨어져서 입구 되나 하고 해봤더니 입구가 되더라고요. 그래 요 아이도 여기다 놔봤는데 요 아이도 얼었더라고요. 요 아이도 얼었고 오히려 요 아이는 아무렇지도 않았고, 그래서 대체로 요 아이는 정확히 안 봤는데 안 얼었어요. 요 아이도. <laughs> 대체로 아이들이 그냥 잘 지냈네요. 지난밤. 온도가 영하 14도라고 나왔으면 여기는 아마 그 이상 한 17도, 18도는 됐을 거예요. 영하. 그랬는데 특별히 다 무고하다고 <laughs> 보여주는 거예요. <laughs> 요 아이도 혹시나 싶어서 들여놓을까 하다가 아이고 너도 한번 견뎌봐라 그러고 그냥 놔뒀었거든요. 아무튼 아이들은 이렇게 잘 지냈네요. 그 추위에. 이 하우스 안에 물이 살짝 눈이 와서 녹아서 물이 들어왔던 물이 있었어요. 그 아이도 얼었더라고요. 하우스 안에 물도 얼었었는데 의외로 이 아이들은 그냥 잘 지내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 중에서도 오히려 요런 아이가 더 약해 보이잖아요. 근데 요 아이는 괜찮았던 것 같은데 요 아이가 살짝 수상하더라고요. 요 아이가. <laughs> 요 아이는 보기보다는 요 아이는 멀쩡하고 요 아이가 살짝 잎이 수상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봐서는 <laughs> 녹은 것 같아요. 얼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요 아이가 또 살짝 얼은 것 같더라고요. 요 아이는 괜찮은데 요 아이는 살짝 얼은 것 같긴 했었는데 그냥 또 회복되나 봐요. 아무튼 <laughs> 그 추위에 그냥 잘 견디고 있었다고 <laughs> 신기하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생존 신고도 할 겸 또 이렇게 오전에 한번 보고 오후에 다시 와서 보고 눈맞춤 하면서 영상 한번 담아보고 있답니다. 요런 아이도 약할 줄 알았어요. 추위에. 요 아이도 멀쩡하고 <laughs> 정말 이런 아이들이 약할 것 같죠. 멀쩡해요. 모험을 하고 있어요. 올겨울에. 제가 <laughs> 이렇게 완전히 초록둥이들이 많죠. 초록둥이들. 올 겨울 이렇게 실험 삼아서 <laughs> 모험도 하면서 이렇게 겨울을 지내보고 있답니다. 올 겨울에 이렇게 모험을 한번 해보고 나면 내년에는 어느 정도 한 80%, 90% 감이 오겠죠. <laughs> 지금도 한 50%, 60% 감은 온 것 같아요. 지금까지 살아온 걸로. <laughs> 겨울 아직 반도 안 지나갔는데 좀 섣부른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근데 아무튼 정말 이제 영하 15도 막 20도 이렇게 나가는 추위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제 같은 추위에, 어젯밤 같은 추위에 그냥 이렇게 살아준 게 너무 기특하고 신기하고 그러네요. 요런 아이도 약해 보여도 아무렇지도 않더라고요. 요런 아이들이 정말 얼었을 것 같은데 안 얼었더라고요. 처음에 와서 이런 아이 먼저 봤거든요. <laughs> 제가 얼었나 안 얼었나 요런 아이들 아무렇지도 않아요. 약해 보이죠? 추위에 아무렇지도 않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laughs> 무모한 실험인지 아무튼 무모한 짓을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 한겨울에 이렇게 지내보면서 또 대충 감을 잡았던 거는 작년에는 하우스도 없는 상태에서 부직포 3겹으로 영하 7, 8도까지 놔둬봤거든요. 근데 라우이, 홍라우이 그런 아이들이 살짝 냉해를 입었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아이들은 멀쩡했었어요, 작년에. 그래서 웬만한 추위에는 지금 이중 하우스 비닐도 쳤겠다, 보온재도 쳐줬겠다. 바람이 가에서 좀씩 들어올 수는 있어요. 지금도 좀씩 바람이 들어오긴 해도 직접적인 바람은 아니니까 그냥 웬만큼 부직포 5겹 좀 덮어주면 웬만큼 견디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했었어요, 혼자.
그래서 이렇게 무모한 짓을 해보고 있는데 <laughs> 생각이 완전 빗나가지는 않은 것 같긴 해요. 이렇게 잘 있는 거 보니까. 근데 저 따라서 하시지는 마세요. <laughs> 이렇게 괜찮다고 해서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제 조건에, 저 여기 환경 조건에 이 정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laughs> 완전 무모한 행동이죠. 따라 하시지는 말고 이렇다는 소식을 전해드린답니다. 생존 소식입니다. <laughs> 정말 이렇게 생존하고 있다고 이렇게 소식 전하면서 또 주저리를 해봤답니다. 지금 온도는 여기가 참 따뜻하고 좋아요. 지금은 28도, <laughs> 습도는 30% 그렇답니다. 지금 좀 내려갔네요. 문 한쪽 열어놨더니 26도. <laughs> 이렇게 이런 조건에 여기서 지금 겨울을 나고 있답니다. 또 내일 주말이죠. <laughs> 참 빨라요. <laughs> 일주일이 후딱 또 지나갔네요. 아무리 정말 요즘 독감 몇 번을 말씀드려도 정말 조심해야 될 독감, A형 독감이 엄청 유행을 한다죠. 정말 무섭고 독해요. <laughs> 제가 그거 알아봤으니까 아는데 무섭고 독하니까 정말 조심하시고, 저한테도 매번 전화해서 달래맘이 <laughs> 전화해서 마스크하고 다니세요, 목도리하고 <laughs> 다니세요 <laughs> 말씀해 주시는데 너무 고맙죠. 아이고, 누가 그렇게 생각해서 춥다고 독감 조심하라고 그렇게 보온하고 다니라고 몇 번씩 전화해서 얘기를 해주겠어요. 고마워요. 그렇게 전화해줘서 듣고 많이 고맙답니다. <laughs> 정말 다들 조심하시고 주말 춥긴 하지만 또 내일서부터는 기온이 좀 누그러들죠. 누그러들어서 또 한동안은 이런 추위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조심들 하시고 따뜻하고 즐겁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 또 주저리 없이, 저 두서없이 주저리를 했답니다.